이 스쿼드 랭크를 오십 달성해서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요일날 폰의 영상에서 봅시다. 바이. 아이 바빠. 바하! 어우, 바딩이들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여러분. 바딩이들. 어우, 제가 왜 못 올렸었냐면, 제가 요새 제가, 제가 요일 시간표를 너무 잘 지켜와서 이제 좀 힘들, 힘들어가지고 잠깐 쉬, 잠깐 쉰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얼굴 공개는, 얼굴 공개는 제가 급하게 바딩이들 보고 싶어서 찍느라 얼굴 공개는 오늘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음에는 꼭 얼굴 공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랙 위도우, 제가 이거 스쿼드 랭크를 오십, 오십까지 올렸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블랙 위도우와 대화를 해보도록, 에? 딴 데네? 아니, 아무튼 어우, 제가 이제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힘, 방학이라 그런지 좀, 좀 많이 쉬어갖고 이게 일단 오늘만 얼굴 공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얼굴 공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급하게 찍느라 제가 어, 제가 급하게 어디 가야 돼가지고 이십 분, 그래도 저번, 저번과는 동일하게 이십 분입니다. 어우씨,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한다, 진짜. 거의 일 개월 만에 못 올렸었는데, 바딩들, 어우. 좀 진도 빨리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딩들 이거, 이것도 이 마블 아이언맨 시리즈만 하고 끝, 저는 끝낼 겁니다. 이거는, 저는. 아, 나, 날아서 가겠다. 이 아이언맨 또 다른 시리즈까지 하면 제가 좀 그래갖고 이제 이 마블 이거 아이언맨 저는 아, 영웅은 아이언맨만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마블이 끝나면 저는 이제 포트나이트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블이 끝나면 아이언맨 이제 아이언맨 이 스토리도 좀만 있으면 조금만 있으면 끝, 끝나갖고 여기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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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건너뛰어다. 드디어 싸움, 드디어 내가 또 적을 처치하는군. 진짜 거의 일 개월 만에, 일 개월 넘었네 진짜. 일로와. 내 바나나가 돌아왔다! 맛 좀 봐라! 이 바나나가 니네들 무찔러 돌아왔다! 죽이러 왔다! 뒤져! 우샤, 투부대야, 투부대야, 뿌!
뒤져. 뒤지라구. 뒤져. 어, 되게 녹는다, 씨. 어우, 씨. 으. 죽어! 빠. 죽어! 어. 진짜 며칠 만에 올리는데 니네들은 반갑지도 않니? 어, 렉 이제 안 걸린다. 오케이. 유인감. 이 궁극기를 사용해야겠습니다, 지금. 이야! 몰려들어라, 이은, 아, 바나나님한테. 하야, 하야. 아! 아! 죽어, 죽어, 죽어! 거의, 거의 죽겠는데, 이거? 다 죽였다. 살려줘. 그만 때려! 아이고, 바나나 죽네. 콜틴, 콜틴. 투기장으로 이동. Do what you are.
가자. 아, 바디게들 좀 윗집이 좀 오늘따라 시끄럽습니다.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어우, 데드풀 또 만났네. 일로와. 아야, 야, 벌써 죽었어? 어, 왜? 아, 아직도 하는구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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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아우, 씨, 이것들 나만 공격해, 자꾸, 씨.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 아니, 무슨, 얘 너무 백 레벨이잖아, 씨. 아이, 되냐, 이게? 으, 나 도망칠래. 지금이다. 데빌 코거? 와, 징그러. 이거 뭐야, 눈이 몇 개야? 여섯 개잖아. 데빌 코거 존나 징그럽게 생겼네. 죽어라.
이상해 진짜. 존 겁나 징그럽게 생겼어. 뭐야 이게. 식인종 같아. 에이씨. 데드풀과 대화. 투기장 벗어나기. 또 올랐다. 뭐야. 블랙 위도우와 대화. 야, 가자. 난 이런 이런 거 무조건 환영이지. 야, 야야야야야! 야, 순식간에 줄어드는 거 뭔데?
죽으라고. 아니, 좀 피 좀 깎지 말라. 구구루구구루 구구루구. 일로와, 넌. 마지막 한 명. 죽어라. 더럽게 다 죽네 진짜. 또 있어? 아이, 바나나 오늘 진짜 고생하네. 백 년짜리 애들이 날 공격하네 씨. 뒤져! 뒤져! 죽어라! 죽어, 척! 아! 아니, 또 있어. 뭐야 대체 얘네들? 야, 또 오냐 또 오냐 또 오냐 또 오냐. 그래, 오늘 바나나 껍질 벗겨지게 한번 싸워보자. 바나나 껍질 벗겨지게 한번 싸워봅시다. 예! 죽었냐? 난 골드는 얼마든지 있다고. 난 골드는 얼마든지 있다고. 마음껏 죽일 테면 죽여봐. 야, 야, 야. 골드 오백만 개, 무려 오백만 개나 있다고. 공격해보라고.
그렇지. 아우, 진짜 힘들어 죽겠네. 촬영하는 나, 촬영하면서 게임하는 나도 힘들고, 씨. 아, 이 캐릭터는 얼마나 더 힘들겠냐? 아우, 손에 너무 땀났어. 바디를 잠깐 저 손에 땀 엄청 났습니다, 지금. 투기장 또 데드풀. 아휴. 어디 투기장? 투기야? 아니야, 어디다 내려가? 아야, 아야, 아야. 달려.
This is it, kids. The big show.
알았어? 에반데? 응, 피했고. 아, 피해줘야지! 반피 달았어, 지금, 나 지금. 아, 반피가 거의 팔분의 일 달았다고, 지금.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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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음, 너 어디 가니? 아! 골드를 얼마인지 떼지, 내가!
Losing power. Malfunction. Losing power. Locking on. Come on. Work. They never learn.
느낌 안 좋은데?
Malfunction. Leave this to me. Come on. Work.
뭐, 반피 달았다고, 지금 너! 구분의 일 달았어, 지금.
Engaging target.
뒤에 피, 피하라고! 바보야! 아. 나 분노의 반항하게 돼, 이러다가. 이 아레스 때문에. 죽어, 죽어, 죽어!
Come on. Work. They never learn.
아, 피해, 피하라고! 왜 피할 줄을 몰라!
Malfunction.
와, 피할 줄을 모르나봐. 아니, 아니, 피하라고. 아니, 이게 안 피해줘. 근데
I make this look
조이스틱이 말을 안 들어.
Malfunction. Leave this to me. Come on. Malfunction. Locking on.
지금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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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주죠, 얼른 주죠, 얼른 주죠.
Locking on.
피해, 피해, 피해. 오, 오!
Come on. They never learn.
잘했어, 뭐야, 저거. 응, 피해. 아야! 아! 아! 꺼져, 꺼져. 아니들. 결국 아래서 패배한 바나나입니다. 아, 진짜 너무 열받는다. 아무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 저는 이제 시간표가 없으니까, 한, 내일이 아니라, 제가 최대한 얼-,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올린 다음에 좀 강해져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리스를 물리친, 이 배은, 배은이 아니지. 이거는, 이 악랄한 놈을 제가 물리칠 그런 능력이 되면 다시 돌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포트나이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대로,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일 개월간 못 올려서 죄송하고, 저는 이제 많이 올리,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빠.